이십일 세기의 시작, 이천 년대 그때 그 시절. 저희 팟캐스트는 지난 에피소드에서 포스코건설의 산증인이라고 할 수 있는 나대만 선생님을 모시고 구십 년대 그때 그 시절을 되돌아볼 수 있었습니다.
나대만입니다. 포스코건설의 전신 포스코 개발의 탄생이 말입니다. 한 집이 새 가족 같은 거야.
오늘도 변함없이 나대만 선생님께서 도움을 주시겠습니다.
근데 또 건축 사업은 엄청 암울했었.
선생님, 안녕히 지내셨어요?
응, 나대만입니다.
<laughs> 네, 지난번 구십 년대 회사 이야기를 너무 알차게 잘 설명해 주셨는데요. 회사 탄생 이후에 아이엠에프라는 시련, 어, 그 다음 이야기는 어떻게 되는 거죠?
그때 포스코건설은 위기를 기회로 보자는 혜안을 가지고 있었지. 사실 그 당시 아이엠에프로 인해서 연일 부도와 사업 중단이 이어지면서 불안함을 느낀 소비자들은 건설사의 재무 상태를 따지기 시작했지.
아, 네. 포스코 개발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가 튼튼한 재무 상태였죠?
그런 탄탄한 재무력을 기반으로 포스코 개발은 건축 사업에 뛰어들었지. 아, 얼마나 재무 상태가 좋았는지 대치동 동아아파트에서는 십 일 만에 수주를 성공했다니까.
어, 잠시만요. 이 사진 보니까 이천 년대 들어서는 대규모 공채 채용도 실시했던 것 같네요. 어, 와, 이때는 신입사원 때 수상훈련도 했나 보네요.
이 라떼만. 아무튼 이천 년 이후에 좌초 위기에 물렸던 도곡 삼성 포스코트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수행, 분당 파크뷰까지 성공적으로 분양하면서 건축 강자로 성장해 나갔어. 그렇게 이천이 년 월드컵 포스코 개발의 사명이 포스코건설로 바뀌는 역사적인 한 해가 바로 이천이 년이야. 당시 개발이라는 소규모 기업 이미지를 버리고 진취적인 의미를 담아 건설로 변경했으니까.
아, 어, 그리고 이천이 년은 사실 한국 최고의 아파트 브랜드 더샵이 탄생한 기념비적인 한 해이기도 하잖아요. 와, 당시 모델이 장동건, 김유미였나 보네요. 지금 봐도 진짜 잘생기고 엄청 이쁘네요.
이, 나를 닮았.
어, 더샵의 탄생과 함께 당대 최대 사업을 연속으로 수주하고 또 엄청난 분양 열풍을 불러오기도 했던, 어, 더샵은 정말 탄생과 동시에 건축의 판도를 바꿔놓고 있었네요.
이, 그렇지. 구십구 년 육십사 세대에 불과했던 분양 세대수가 이천사 년에는 일만 세대를 훌쩍 뛰어넘었어. 근데 왜 아직 내 집은 없...
이때 인프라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지. 포스코건설의 최대 강점이 탄탄한 재무구조였는데 경험이 없는 게 가장 아쉬웠다고. 그래서 인프라는 회원사, 주관사 구분 안 하고 참여하라고 노력했어. 재무 상태도 좋았겠다. 견제사가 주춤한 차에 아주 그냥 기회가 생기는 대로 들어간 거지.
아, 그래서 이때 이렇게 굵직굵직한 프로젝트를 경험하면서 환경철도 분야에 있어서 정상에 오를 수 있었던 거네요.
예, 그래 그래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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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당시 찬바람 불던 플랜트 사업본부도 힘을 내기 시작했지. 경제위기 이후 해외 사업이 살아나면서 중국 시장이 회복되고 또 이란에는 우리나라 최초로 고로를 수출하는 쾌거를 달성했다고.
아, 이렇게 이천사 년에 창립 십 주년을 맞게 되는 거네요.
이때 대치동 포스코센터에서 강남역 신사옥으로 터를 옮겼어. 당시 직원 간의 화합, 신뢰의 조직 문화를 형성한다고 이박 삼일 텐 플러스라는 교육을 실시하기도 했는데 <laughs> 그때 사내 커플이 실제로 많이 생기기도 했었지.
아, 그리고 십 주년 이후에 포스코건설을 논할 때 절대 빠질 수 없는 게 하나 있잖아요. 바로 송도 신도시 건설 사업이죠. 이천이 년 사월 미국 게일사와 합작 법인을 설립하고 황무지에 불과하던 송도를 미래의 국제도시로 개발하는 프로젝트. 어, 여기 또 총 백이십칠억 달러를 유치해서 개발하는 거대 사업이었고, 면적으로 따지면 대충 여의도의 두 배 정도의 규모. 야, 어마어마했네요.
이때 송도 신도시 개발한다고 각국이 관심을 갖고 또 각종 바이어들이 송도를 방문했었단 말이야. 나는 이때의 관심들이 베트남, 인도네시아 도시개발 참여에 큰 발판이 되었다고 생각해. 건축이 이렇게 승승장구하던 시절에 회사는 탄탄한 포트폴리오 구축을 위해 발전에너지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어. 포스코 제철소에서 쌓은 발전에너지 기술로 남미 시장을 공략! 이때 국내 건설사 최초로 중남미 진출에 성공했었지.
아, 그래서 그때 해외 사업 역량 강화를 위해서 대우엔지니어링을 인수한 거군요. 또 이게 나중에 포스코 엔지니어링이 된 거고요.
예, 그치, 그치. 출혈을 감수하면서 저가 입성으로 여러 프로젝트를 수행하던 인프라사업본부는 아, 드디어 이천 년대 후반 들어 본격적으로 그 빛을 보기 시작하게 되었다고. 숱한 경험을 통해 숙련공이 된 포스코건설은 주관사로서 여러 메가 프로젝트를 수행했지.
이렇게 이천육 년에는 수주 일조 원 달성! 이어서 이천구 년에는 수주액 이조 원을 돌파한 것이지.
와, 지금 여기 있는 데이터 보니까 포스코건설은 정말 국내 건설업계 역사를 바꿔놓았네요. 삼 년 연속 국내 건설사 가운데 최단기간 연간 수주액 기록을 경신하고, 어, 자세히 보면은 이천육 년, 이천칠 년에 각각 오조, 칠조 원을 돌파했고, 이천팔 년에는 국내 건설사 가운데 최단기간 연수주액 십조 원 달성. 와, 정말 대단한 업적인데요.
이렇게 아이엠에프 경제위기로 파산 위기까지 갔던 포스코건설은 모든 역경을 이겨내고 국내 최대 건설사 중 하나로 클 수 있었다.
아, 할아버지, 아, 선생님, 선생님.